안녕하세요, 지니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XRP가 오늘도 계속 오르고 있어요. 근데 지금 사야 될까요? 샀다가 또 고점에 물리게 되는 거 아닌가 걱정되죠. 사실 이럴 때가 제일 헷갈리는데 지금 안 사면 더 오를 것 같고 들어갔다가 또 물릴까봐 또 무섭고, 오늘 영상에서는요, 지금 시장에서 진짜로 주의해야 할 타이밍이 언제인지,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왜 이 중요한 기회를 놓치는지 차분하게 근데 현실적으로 풀어드릴게요. 자, 끝까지 보시면 기준이 생기실 거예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는 영상 제작할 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릴게요. 매수보다 중요한 건 언제 파느냐인데요. 그 타이밍 공유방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꼭 보고 결정하세요. 밑에 더보기 있습니다. 파랑색 링크를 클릭해서 원하는 코인 정보 누르시고 전화번호 입력 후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상황에 맞는 실시간 대응 전략, 매도 매수 타이밍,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여러분은 그 정보를 이미 공유방에서 발빠르게 확인하고 실행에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시면 효율성 면에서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혹시 공유방 참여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자료만 받게 하셔도 되니까 편히 제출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시면 무료 전자책도 드리는데요. 무료라고 절대 대충 만든 자료가 아닙니다. 무려 총 150페이지 되는 분량인데 조금씩 공부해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볼린저 밴드, RSI, MACD, 이동평균선 보는 방법 등 기본부터 심화, 실전까지 공부할 수 있으니까 도움되는 정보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궁금한 점을 바로 물어보시면 1대1로 실시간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장에는 예상치 못한 변동성이 항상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공유방이 있으니까 헤매지 마시고 부담 없이 무료 정보로 도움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XRP 3,597원, 하루에 8% 이상 급등했죠. 고가는 3,627원, 저가는 3,298원. 자, 거래량 2억 2,700 XRP고요. 거래대금도 7,800억 터졌습니다. 근데 이걸 숫자로만 보지 마세요. 이 숫자 뒤에는 심리가 있어요. 커뮤니티에는 어제까지만 해도 더 떨어질까봐 무섭다는 댓글이 많이 달렸었는데요. 그런데 오늘은 이거 지금이라도 들어가야 되나? 라는 고민이 올라오고 있죠. 이게 바로 공포에서 기대감으로 넘어가는 구간입니다. 우리가 흔히 진입해도 될까요? 라고 묻는 그 시점이에요. 자, 이 구간에서 고민이 생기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일인데요. 왜냐하면 사람은 늘 눈에 보이는 것을 따라가게 돼 있잖아요. 어제 하락할 땐 겁나서 못 사고 오늘 또 이렇게 올라가니까 불안해서 못 들어가요. 결국은 나 혼자 기준 없이 반응만 하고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지금 시장이 올라가는 건 맞아요.
근데 이게 진짜 불장이 시작된 건지 아니면 그냥 일시적인 반등인지 그걸 구분 못하면 매번 흔들리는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이걸 나눠서 설명드릴 건데요. 지금 시세가 왜 이렇게 오르고 있는지, 전문가들이 말하는 XRP의 진짜 가치는 어느 정도인지, 지금 당장 사야 될까 기다려야 될까, 초보자도 쓸 수 있는 간단한 판단 기준은 뭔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놓치면 왜 다시 안 오는지도 함께 보여드릴 건데요. 그러니까 지금 영상 잠깐 멈추고 딴 데 가지 마세요. 마지막에 가면 그래서 나 지금 뭘 하면 되는지까지 확실하게 정리돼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 사야 되느냐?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 오늘처럼 갑자기 확 오른 날은 절대 감정으로 진입하면 안 됩니다. 근데 그럼 사지 말라는 거냐 하면 또 그건 아니에요. 우리는 기준이 있어야 돼요. 저는 이렇게 나눠보는데요. 2,800원에서 3,000원 구간에서 최근 거래량이 터지면서 고래 지갑 매집 흔적이 있었죠. 그때가 매수 타이밍 1차 구간이었어요. 거기서 못 들어갔으면 지금은 추격이죠. 지금 구간은 추격 진입이라면 손절 기준이 있어야 되는 자리예요. 예를 들어서 3,600원 뚫고 안착하면은 소량 분할을 매수하고, 하지만 다시 3,400원 아래로 밀리면 정리. 이 정도의 시나리오는 있어야 심리적으로 안 흔들립니다. RSI는 아직 과매수가 아닙니다. 거래량은 증가했고 아직 대형 고래의 주소에서는 매도가 없는 상태예요. 즉 overshooting은 아니지만 이제 추세 본격 시작될 수도 있는 시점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자리에서는 추격 매수든 눌림 매수든 어디서 들어가고 어디서 손절할지 기준만 있으면 괜찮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질문도 나와요. 아니, XRP가 그렇게 괜찮은 자산이면 왜 이렇게 저평가가 돼 있는 거냐? 맞아요. 이 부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한 진짜 이유, 지금 시장에서 XRP가 저평가라는 말이 왜 계속 나오는지, 그리고 도대체 공정가치라는 게 어디서부터 나온 말인지. 맞아요. 그 질문에 정확히 답해주는 기사를 가져왔는데요. 살펴보실게요. 자, 에띠, 수잔 에띠라는 분인데요. 스탠퍼드 대학교의 경제학자입니다. 이분은 블록체인 분석가 데이비드 미치닉이고요. 이 두 사람이 만든 모델에 따르면 XRP 시장 가치가 4,813달러, 한화로 하면 600만 원이 넘는 가격입니다. 지금 3,600원 하는 XRP랑은 비교도 안 되는 숫자죠. 자, 이 모델에서 이 사람들이 설정한 가정이 있는데요. 듣고 나면 말도 안 된다 할 수도 있지만 하나씩 볼게요. 자, 2030년까지 XRP가 전 세계 국경 간 결제의 10%를 처리한다. 지금도 XRP는 송금 네트워크로 활용되고 있죠. 전 세계에서 매년 수천조 원이 이동을 하니까 거기서 10%만 XRP가 처리해도 어마어마하겠죠. 자, 두 번째, 전 세계 사람들이 XRP를 자산 저장 수단으로 보유하게 된다. 비트코인처럼 만약 전 세계 자산의 10% 정도가 XRP로 보관되면 어떨까? 이런 상상을 해볼 수도 있겠죠. 이 두 가지 수요를 합쳐서 하루 거래량과 장기 보유 자산 규모를 계산한 뒤에 XRP의 유통량으로 나눠본다. 이걸 적용해서 나온 결과가 XRP 한 개당 4,813달러다 라는 거예요. 즉 이론적으로 보면 XRP가 정말 세상을 바꾸는 기술로 자리 잡는다면 이 정도 가치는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죠. 사실 지금 이 숫자만 들으면 와, 당장 올라가나 보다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잠깐만요. 이건 지금 당장 간다는 얘기가 아니라 미래 시나리오에 기반한 계산이에요. 이 모델이 의미하는 건 단순한데 XRP는 지금 가격보다 훨씬 더 높은 가능성을 갖고 있는 자산이다, 이 얘기죠. 그리고 이건 단순히 팬들이 외치는 게 아니라 세계적인 경제학자와 기관 출신 분석가들이 만든 공식 모델이라는 점이 중요해요. 그리고 또 하나 기사에서는 이런 말도 나오는데 이 모델은 보수적으로 잡은 거래요. 부동산이나 디지털 화폐 같은 새로운 분야는 아예 반영도 안 했다. 오히려 실제 가치는 더 클 수 있다. 그럼 지금 우리가 3,600원 하는 이 XRP를 볼 때 단순히 요즘 잘 안 오르네 이게 아니라 이 자산이 진짜 저평가 상태일 수도 있다는 관점에서 다시 보게 되는 거죠. 자, 여기까지 보니까 이론적으로는 엄청 높을 수도 있다는 거 인정되시죠? 근데 그럼 왜 다들 그렇게 못 벌었을까? 왜 저 공정가치가 있다는 걸 알면서도 현실은 손실만 나냐고요. 이런 질문 하실 수 있는데 바로 그 이유를 다룬 또 하나의 기사가 있어요. 95%의 투자자가 이 기회를 결국 못 잡게 되는 이유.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자, XRP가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할 때 95%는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이미 떠난다. 왜냐? 견디질 못해서. 이런 경우 진짜 많죠? 한 번쯤 다들 이런 생각 다 해보셨을 건데 2,800원일 때도 겁나서 못 샀는데 3,500원 되니까 또 무서워서 못 사겠고 4,000원 되면 아, 너무 늦었다. 그리고 또 6,000원 되면 아, 저때 살걸. 이게 반복되는 이유는 기준 없이 감정으로만 투자하기 때문인데요. 기사에서는 이걸 정확하게 지적해요. XRP가 불확실성에 머물고 있을 때 그걸 기회로 보는 사람만이 다음 파동에 올라탈 수 있다. 그리고 이어서 강조하는데 이 기회는 몇 번이나 반복되는 게 아니다. 대부분은 기회를 알아채도 실행을 하지 못한다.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께 가장 중요한 건 아, 저 숫자가 그냥 꿈 같은 얘기만은 아니구나. 그리고 내가 왜 지금까지 수익을 못 냈는지도 이유가 있구나. 이걸 느끼는 거예요. 그걸 느끼면 다음에 움직일 때 기준이 생깁니다. 지금 이 얘기 듣고 이런 생각 드실 거예요. 그럼 도대체 언제 들어가야 되나? 기준이 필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그 기준을 내가 만들 수 있을까? 자, 맞아요. 이게 바로 대부분이 이론은 아는데 실행을 못하는 이유예요. 혼자서 차트 보고 뉴스 뜰 때마다 해석하고 고래 지갑 추적까지 다 하려면 진짜 지치고 결국엔 타이밍을 놓치게 되죠. 그래서 저는 공유방에서 매일매일 이 기준을 같이 만들어 드리고 있어요. 지금처럼 상승 전환 구간에서 매수 매도 기준 어떻게 세우는지, 고래 지갑 언제 움직이는지, 해외 트레이더들은 어떤 흐름을 먼저 캐치하는지 이런 걸 전부 무료로 정리해서 매일 공유해드립니다. 지금도 이미 많은 분들이 들어오셔서 매수 타이밍 직접 잡아보고 계신데요. 궁금하시면 아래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파랑색 링크를 클릭해서 원하는 코인 정보 누르시고 전화번호 입력 후에 제출 버튼을 눌러주시면 공유방 링크를 드립니다. 자, 여기 들어오시면 상황에 맞는 실시간 대응 전략, 매도 매수 타이밍, 해외 뉴스의 핵심 요약, 현재 시장 심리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여러분은 그 정보를 이미 공유방에서 발빠르게 확인하고 실행에 옮길 수 있기 때문에 들어가시면 효율성 면에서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혹시 공유방 참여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자료만 받게 하셔도 되니까 편히 제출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원하시면 무료 전자책도 드리는데요. 무료라고 절대 대충 만든 자료가 아닙니다. 무려 총 150페이지 되는 분량인데 조금씩 공부해 보시면 도움 되실 거예요. 볼린저 밴드, RSI, MACD, 이동평균선 보는 방법 등 기본부터 심화, 실전까지 공부할 수 있으니까 도움되는 정보 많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또한 궁금한 점을 바로 물어보시면 1대1로 실시간으로 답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장에는 예상치 못한 변동성이 항상 있는데요. 그럴 때마다 공유방이 있으니까 헤매지 마시고 부담 없이 무료 정보로 도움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